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삼월 이십일일 토요일 우리 새벽 기도회를 사도신경을 고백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백구십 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성령이여 강림하사 나를 감화하시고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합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옵고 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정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충만하게 하시오니 무한 감사합니다. 예수여 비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애통하며 회개한 맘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정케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의 마음, 말씀을 받을 준비를 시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생명의 삶을 계속해서 우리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학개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고루 곡식더미에 이른즉 십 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오십 고루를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루뿐이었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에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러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선지자 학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이 영상으로 새벽기도 드리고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학개에게 들려서 여호와께서 학개에게 물어보시죠. 너는 제사장들에게 율법에 뭐라고 써있는지 물어봐라. 자, 거룩한 고기, 어떤 고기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고기가 있는데 그것을 옷으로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다른 떡이나 국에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 옷 안에 싼 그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 고기가 거룩하냐 부정하냐 물었더니 제사장들이 답합니다. 네, 부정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또 물으십니다. 자, 그러면 또 물어봐라. 너희 중에 누군가 시체를 만져서 시체를 만지면 부정해지는 것이 구약의 율법이거든요. 그렇게 부정해진 사람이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아니겠느냐. 또 제사장들이 대답합니다. 부정합니다. 자, 지금 하나님께서 학개에게 율법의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제사장들, 이 예배에 관한 율법에 있어서 가장 하나님의 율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제사장들에게 물어보라고 하시면서 지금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거룩한 제물을 준비했다고 하더라도 부정한 것들이 거기에 닿으면 부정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고 깨끗한 제물을 받기를 원하시고, 그것은 다시 말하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없는 산 제물로 드려질 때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정말 깊이 고민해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시체를 만진 것과 같은 부정한, 다시 말하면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쾌락과 세상의 죄악과 이런 모든 또 세상의 잘못된 문화와 가치관과 이런 것들로부터 오염되어진 사람이 우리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면 우리가 드리는 예배 전체가 부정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심각하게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될 때 혹시 나로 인해서 이것이 전체가 다 부정한 것이 되지 않을까? 내가 혹시 아간이 되어서 이 하나님 나라의 교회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나아가는 길을 방해하고 넘어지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심각하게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나 하나로 인해서 우리 공동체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 못하는, 하나님께 기쁘게 열납되지 못하는 그런 예배가 되지 않도록 더욱 내 마음과 생각과 내 행동을 주님 앞에서 살펴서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돌이킬 것이 있으면 돌이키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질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되고, 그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경건하고 거룩한 모습으로 나오게 될 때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정말 가정에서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가정의 제사장이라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올 때 흠없고 정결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함을 입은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 앞에 나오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이 제사장들과의 질의응답을 통해서 학개가 확인한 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이 부정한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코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다고 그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없는 백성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축복을 거두어 가신 것입니다. 농사를 지어도 곡식이 맺히지를 않습니다. 충분히 이 정도 노력하고 이 정도 투자했으면 이 정도의 소득이 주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주어지지가 않고 결핍이 있고 궁핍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아무리 노력해도 헛수고가 되는 이런 책망과 이런 견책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성전을 쌓을 때 그때부터 생각해보라. 너희들 정말 부족하지 않았느냐? 나만 한 것이 없지 않느냐? 그런데 이제는 내가 너희들이 이 성전을 다시 세우고 있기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축복할 것이다. 그렇게 축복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고 우리의 예배가 바로 회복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백성으로 올바른 모습으로 나아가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네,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그렇게 애쓰고 노력해서 준비했던 사업들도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직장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말 사회 모든 곳에서 지금 심각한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할 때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자신의 삶을 올려드리는 이런 진정한 부흥과 회복이 일어나기 시작할 때 저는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말씀을 오늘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한국 성도들 그리고 우리 푸른나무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렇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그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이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같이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학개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어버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병거들과 그 탄자들을 다 엎드려뜨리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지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이 세상에 환난이 온다는 것입니다. 기근이 온다는 것입니다. 전쟁이 온다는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어려움이 닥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혼란스럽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말 타고 무기를 가지고 정말 이 세상이 내 것이라고 휘두르면서 다니는 것 같은 그 사람들이 다 엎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온 세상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될 것처럼 그렇게 기세등등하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던 사람들이 엎드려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심판을 부으실 때 이 세상에 어떤 것도 견뎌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시지 않습니까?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아멘. 그날에, 이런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스룹바벨을 택하여 세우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내가 너를 인장으로 삼겠다고, 도장으로 삼겠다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 땅 가운데 끌어들이는 그 도구로 삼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저는 이 마지막 시대, 정말 지금 처처에 기근이 있고 환란이 있고 전염병이 있고 이런 경제적 대혼란이 닥치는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는 이 마지막 때 주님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정말 주님의 신부로 준비되어서 살아가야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데, 바로 그러한 때 우리가 이 스룹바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같은 이런 약속의 말씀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너를 택하였기 때문이라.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이 마지막 때에 써줄 것이다. 이 세상에 그 힘 있는 자들과 권세 있는 자들과 돈 있는 자들과 이 세상의 명예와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나님 앞에 설쳐대던 그 모든 무리들이 다 엎드려지겠으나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 말씀대로 살고 기도의 사람으로 주님 앞에 무릎 꿇었던 바로 너를 내가 택하여 너를 이 마지막 시대에 나의 종으로 사용할 것이다. 너를 통해서 내가 새 역사를 일으킬 것이다. 너를 통하여서 저는 바로 그 스룹바벨과 같은 그런 말씀을 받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이 마지막 때 우리 교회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의 말씀을 받고 쓰임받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기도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나 하나 때문에 우리 교회 예배 전체가 오염되지 않도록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정말 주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을 받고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오시옵소서. 제 생각과 제 행동 가운데 있는 잘못된 것들을 태워주시고 물로 씻어주시고 불로 태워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깨끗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기도할 제목은 정말 이렇게 이 코로나로 인해서 온 나라가 어려움을 겪고 있고 수많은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특별히 대구 경북 지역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대에 정말 우리 푸른나무 교회가 그리고 우리 푸른나무 성도들이 스룹바벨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 약속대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증거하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그렇게 자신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광야 아트센터에서 너무너무 귀한 찬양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그, 그 찬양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셨는데 다음 주 한 주 더 계속됩니다. 계속되는 이 찬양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하여 이것이 영상으로 전국 방방곡곡에 아니 전 세계로 이것이 전파되어질 때 정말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마다 이 찬양으로 그들의 심령이 회복되고 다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 찬양 집회를 위해서 광야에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 찬양 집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합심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